예수님과 제자들은 가버나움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오병이어의 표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듣고 싶어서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또 배부르게 먹여줄 것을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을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예수님은 배부르게 먹을 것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썩을 양식을 위하여 찾아다니지 말라고 하십니다. 먹고 배부르게 하는 양식은 영원히 배부르게 할 수 없습니다. 영원히 살 수 있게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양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 양식을 먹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양식을 주시러 왔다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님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듣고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예수님은 영생하는 양식을 먹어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해야지 영생하는 양식을 먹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대적인 마귀와 싸우는 것일까요? 우리가 직접 마귀와 싸운다면 이길 수 있을까요? 그러면 천국을 깨끗이 청소하는 것은 어떨까요?
하지만 천국은 우리 마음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모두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죄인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만이 죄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다는 사람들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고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그리스도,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바라시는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커지게 되는 일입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잘 믿는 어린이가 됩시다.